엄마 또 해야지. 엄마 너무 재밌어. 손에 닿는 느낌.
그럼 엄마만
잘 먹게. 스틱이 기니까
못 주겠어.
괜찮아.
괜찮아.
용기내!
시연아, 금별이도 하는데?
어.
아니야, 길어서 괜찮아. 오, 금별이가 도와주잖아.
왜 만져?
아, 만져도 돼, 시원아. 진짜 순해, 얘네. 옳지, 옳지.
안 물어?
절대 안 물어.
안 물어. 시연아, 당근이 길어.
아, 깜짝이야.
시연아, 당근이 길어서 괜찮아. 엄마가 하는 거 봐봐. 잡고 이렇게 줘봐.
응, 옳지.
엄마가 빼줄게. 오. 엄마가 해줄게. 아니야, 엄마가.
옳지, 옳지.
이것도 갖다 줘야 되는 거야?
그렇지.
깜짝이야.
시연아, 얘네들은 다 이렇게 묶여있어. 도망갈까봐.
봐봐.
싫어, 안 해.
한번 엄마가 해볼게.
금별아.
앉아서 뭐 엄마가
응, 응.
느낌이 특이해. 뭔가 강아지를 만드는 것 같아.
얘가 속상해했어.
강아지 만. 응.
안
깜짝이야.
해봐. 손 안 밀게. 시연아, 너 너무 밀당한다. 어우, 야.
당근 안 먹나 보네?
엄마 저기 똥 있어.
어? 이렇게 동글동글 생겼지? 염소똥.
나 저기 안으로 들어가고 싶어.
물 넣어봐, 손.
걷다 해야 돼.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이거 어디에다 닦아? 수건이 없는데?
화장실 있지 않을까?
화장실 거기 다 있어. 화장실에 키친타월도 있어.
어, 있어.
나 안 해.
응. 옳지.
만졌어? 어때? 어때, 어때?
시원아, 그거 잡아봐. 걔 잡아. 잡아.
시연아, 너 올챙이 등만 만지면 돼.
옳지.
꼬리만 잡아.
옳지. 금별이가 그쪽으로 몰아서 이쪽으로 보내줘.
아니, 아니, 이건 아니야. 먹는 게 아니야.
옳지, 옳지. 옳지. 잘했어, 잘했어.
일로 와봐.
잘했어, 잘했어. <laughs> 황금별 대박.
얘 얼굴 잡았어.
아니야, 아니야. 여긴 먹이 주는 게 아니야.
얘 얼굴 잡았어.
얼굴을 접으면 안 되지.
금별이는 겁이 없어, 이런 건. 우리 시연이도 용기 내서 도전해보자. 오, 봐봐.
그래.
금별이도 처음엔 못했어. 여기 계속 와서 해보니까 하는 거야.
아, 처음에는 무서워했구나.
그럼 금별이도 겁나가지고 못했지.
근데 해보니까 별거 아니니까 한 거야.
그럼.
저기 나한테 터치만 하래, 그냥.
그냥 만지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손으로 훅 잡지 말래.
터치, 터치. 비 나오면은 이렇게 쓰다듬다 하면 되는데.
난 못 드는데 좋겠다.
어머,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지?
난 못 들어. 무서워.
아깐 그래도 용기 내서 했잖아, 시연이가. 그렇게 해보는 거.
한번 해봐.
근데 내가 직접 들을 수는 없어.
그 엄마가 잡아줄까?
금별이가 하나 들어서 오빠 손바닥에 해줘봐, 그러면.
그래. 금별이가 들어주면 더 오빠가 잘할 거야.
때문에 만지면 안 되는데.
응.
야, 얘 지금 만지면 안 되는데. 그냥 만지면 안 되는 식이야.
강호야, 너도 줘봐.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제발. 안 돼.
아니야, 지금 들게. 잘했어. 아주 잘했어.
이거 무서워.
잘했어.
아, 사슴도 당근 좋아해?
시연아, 사슴은 안 먹어도.
어? 지푸라기 먹어, 당근 먹어? 당근. 지푸라기도 잘 먹네.
난 이건 안 먹는다.
아니야, 먹어. 네가 끝까지 안 줘서 그래. 오!
아, 그래. 당근 좋아하는데 시연아 당근 줘봐.
이거를 네가 안 먹는 아까 전에 입에
얘 엄청 빨리 먹었어.
그랬어?
아야.
어.
안녕. 난 당근이가 어, 뺏었어. 얘 욕심쟁이야. 얘가 뺏었어.
욕심쟁이. 진짜? 야, 걔가 파워가 세구만. 시연아 혹시 병아리 만질 수 있어? 저기 새끼 병아리 있는데.
병아리도 괜찮다.
너 이거 이게 안.
또 괴롭힌다, 또 괴롭힌다.
뭘 괴롭혀? 뿌리면 안 돼, 광현아. 병아리 안아봐, 별아.
왜?
어.
만져도 돼?
그럼.
근데 얘는 물을 것 같아.
안 물어. 봐봐, 금별이 봐봐. 시연아, 금별이처럼 이렇게 만지면 하나도 안 물어. 어. 금별아, 오빠 손에다가 얹어줘봐. 옳지. 응, 그렇게 해서 줘봐. 먹고 싶어서 그래. 시연아 가까이 갖다 줘. 응. 오빠 손바닥 대봐. 그래. 점프. 응.
얘는 물어?
아니, 안 물 것 같은데?
아기 토끼지.
응.
관찰인데? 어떻게 왜 만져?
응, 응. 응, 괜찮아. 한번 안아봐도 돼.
꽉 찼네, 거기.
응.
와, 너무 못생겨. 너무 귀여워. 그때는 묻었는데 이제는 안 무네.
응.
에? 그때 안 물었어?
옛날에 조금 큰 거. 처음 와봐서 그럴 수 있어. 응.
엄마, 얘 도망간다.
어머, 뭐야. 하나를 그냥 뺏어갔네?
아,
응. 옳지? 옳지? 오, 용감해. 옳지? 그거 하나 남은 거 또 오빠랑 같이 해보자.
아차. 먹어, 먹어.
아직 씹고 있죠.
자, 먹어.
아우, 잘했다.
얘 나무도 먹을 수 있나?
밥은 못 먹지요.
아니, 너 걸로 해. 배불른가 봐.
배부른가?
난 줄 수 있어. 언니는 무서워서 못하는데.
시원아, 뿔 한번 만져봐.
아니.
금별이가 밥 주고 있을 때 만져봐. 응. 금별이 너가 밥 주는 걸로 유인해. 오빠 뿔 한번 만져보게. 응.
완전 뽕이야.
응. 시연아, 금별이가 밥 주고 있을 때 뿔 한번 만져봐. 싫어?
이쪽에
옳지. 조금 더 팔을 조금 더 뻗으면 돼. 우리 시연이 화이팅!
같이.
같이. 같이. 옳지, 옳지. 봐봐.
아, 알았어, 알았어. 양.
쟤도 달래? 막 쟤도?
걔가 아까 매 이랬어.
얘가 이랬어?
어, 아까 걔도.
응.
못 살렸어.
금별아, 오빠 팔 잡아줘. 아니, 시연아, 너.
이거 먹어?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옳지, 옳지. 봐봐, 봐봐.
잘했다.
이야.
은별아, 테러 당했어 지금.
그럼 만져봐.
금별아, 당황스럽지 않았어? 얘 봐봐, 얘 완전 무슨 털이를 하네.
응. 응.
우리 말 못 바꿔. 먹이통.
어.
강아지 이제 왔나 봐봐.
구멍이 없어?
구멍 있어. 거기 보면.
아, 엄청 조그맣게 있네.
걔네가 근데 이거 순식간에 빨아먹어.
양, 염소.
한 명도 소.
어, 비가 오네?
비 오나 봐.
어, 어머.
어, 비와.
옳지, 옳지.
괜찮아요. 지금 막 떨어지는 거 아니야. 비 안 온다 그랬는데 오늘
어, 어. 많이 줘, 금별아.
금별이 주는 거.
어,
엄청 조금이야?
어, 엄청 잘 먹어. 어, 시연이도 줘봐. 옳지, 옳지, 옳지.
어디까지 먹을 거야? 안 나!
어. <laughs>
야, 안 나!
맛있으니까.
비 오는데 안 나!
아, 양은 사냥해놓고 이거 먹는 거구나. 아, 그래서 먹는
얘는 안 먹어. 아, 비와. 여기에서 먹게. 안 노지?
금별아, 통을 좀 기울여서 세워줘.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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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시연이도 이거 다 주고 가야 돼. 고모가 사줬잖아, 우유.
어, 응. 많이 먹어라 해줘, 얘네.
오빠, 그렇게 하면 다 흘려.
다 흘려.
내 것도 먹어.
주세요.
내 거만 먹어.
못 봤나 봐.
응.
애기여서 우유를 먹나?
그지.
시연이도 줘봐. 시연이도 한번 줘봐.
안 줘, 얘.
시연아, 거기서는 거기 제가 목줄이 안 돼. 좀 가까이 가야 돼.
어.
어, 플라밍고다. 얘는 별로 안 먹어.
시연아, 네가 좀 다가가야 돼.
응.
또 달라고?
시연이가 너무 바짝 안 붙여줘. 괜찮아.
그만해, 그만해.
시연아, 한 발만 더 다가가줘.
아, 얘는 여기에서도 노는데 냄새나.
아니야, 네가 너무 그 정도로 가야 돼.
끝!
시연아, 네가 몸이 너무 경직됐잖아.
<laughs> 옳지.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이, 잘한다.
다 흘린다. 아기는
시연아, 너도 애기 때 다 흘리고 먹었어. 당연한 거야.
어머, 아가.
어디, 오, 그만 먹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니, 좀, 응.
끝까지 다 먹어야지.
응, 응.
안 먹은데.
그러니까,
아니요, 잘 먹고 있어.
봐봐, 체했어. 더 먹어.
아니야.
아니, 그게 시연아 팍.
기울여줘야지. 시연아, 애긴데. 한 번만 마지막. 시연이도 기울여봐.
아니, 우와, 이런 애도 있네.
와. 여기 구경해봐.
응.
저기 있어.
엄마,
그때 만졌던 애.
응, 응, 응.
엄마. 아기 때는 이렇게 꼬리가
꼬리! 꼬리!
응.
동글동글하지 않고 길쭉하나 봐.
어, 미안해. 미안해.
이거 봐봐, 언니.
어.
미안.
내 손에서 자.
어. 아유, 금별아, 너랑 애기 토끼가 우리 애기들이랑 닮았다. 이렇게 귀여운 게. 봐봐. 귀도 엄청 귀엽지. 귀 봐. 귀가 딱 눕혀져가지고. 눈도 못 뜨고. 발바닥. 금별이 발바닥 봐봐요.
Touch.
어떻게.
Don't touch me!
어.
Don't touch me!
어머, 너무 귀엽다, 진짜. 떨어뜨리면 안 돼, 움직인다고?
아빠 혓바닥 봤어?
귀여워, 너무.
혓바닥?
보여줘.
어디, 어디?
아, 못 봤구나.
너무 예쁘다.
귀여워.
우와, 애기 발 봐봐.
어, 밟아.
여기.
오늘 오길 잘했다. 요렇게 작은 새끼는 보기 힘든데, 여기가.
가보자고 해. 그럼 다음에도 와야겠다.
어. 어.
그래?
어. 어머, 얘도.
꼬리 보자.
어. 금별이 떨어지니까.
꼬리 안 보여.
아, 앉아서 만지자. 떨어질까봐 겁난다, 엄마. 어.
떨어지면 안 돼.
응. 응.
매출이래.
입 봐봐. 입 봐봐, 진짜. 눈 봐봐, 눈. 졸린가 봐, 지금.
다시 놔줄게.
놔주자.
잘 자, 토끼.
떨어지려면 막아. 얘는 안 먹겠지?
잘 보살펴줘. 새끼니까 우리 시연이랑 금별이가.
얘가 발 내밀었어.
얘는 몇 개월 됐을까, 시안아?
며칠 됐어, 저거.
예?
토끼 몇 개월만 돼도 금방 크잖아.
어? 그래도 한 달은 되지 않았을까? 쟤네들이 한 며칠 된 거 아니야?
물어볼까? 응. 시연아, 얘는 요 정도는 안 무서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많이 장족의 발전을 했는데?
응.
확실해.
시연아, 우리 맵 처음이다, 그치?
얘도 토끼 키우기, 토끼 키울래.
근데 엄마가 너 올챙이 키우는 거 보니까 못 믿겠어.
엄마, 나 토끼 키울래.
올챙이 등한시.
토끼 키운다고?
진짜 귀엽다. 나 내버려 두라고! 이러는 거 같은데?
어, 이렇게 딱?
제발 나 잠 좀 자자 이러는 거 아니야?
들어 올려서 던지고. 사람들을 보고 있다. 이제 주자. 갖다 주자.
졸려, 리타.
리타. 내가 갖다 주자.
은별이.
하나.
아이고.
하나 이리 와.
은별이.
가자. 이제. 기다리라고.
볼에 비볐으면 말 다 한 거 아니야?
너무 좋아해, 동물을.
너무 좋아해.
얘는 안 물어. 고모 들어봐. 고모는 한 번도 안 물었어.
고모는 사진 찍잖아.
고모 작가잖아. <laughs> 사진 작가, 고모.
고모 한 번도 안 들었잖아.
자, 올려줘, 엄마.
얘는. 근데 얘 두 손으로 해야 된다.
두 손으로 해야지.
응.
근데 고모 손은 크니까. 이렇게 여기에서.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많이 움직여.
응.
얘 내리고 싶네. 나도 좀 만지자. 아니 근데 이거 만져.
자, 막아줄게, 내려가.
빨리 만져봐. 나도 보여줘. 빵! 이렇게 안. 얘 지금 졸린가 봐. 의자에
만세했어. 방금 봤어? 이렇게?
누워서 자는 게 제일 좋아. 누워서 해.
얘네들은 이 자세, 이거는 인간이 자는 자세고 얘네들이 뒤집어야 되지 않을까? 응.
이렇게 가만히 두자. 아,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게 좋은가 봐. 올라가 있는 게 좋은가 봐.
엄마 품 같은 거. 어, 귀여워.
봐봐, 또 자려고 그래. 봐봐. 자려고 그래, 또.
그래.
나도.
수연이도 한번 만져보고 싶어?
헐.
오빠 한 번만 만져볼까? 와, 수연이 발전했네.
응.
수연이 애기 키울 수 있겠어?
응. 이빨 보여.
어? 이빨, 이빨?
이빨 났어?
이빨 보여.
이빨? 이빨?
여기 하얀 거, 여기 사이에 하얀 거 있잖아.
그래?
입 사이에, 여기,
진짜 있나 보다.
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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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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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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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빨 있어.
어머.
일부러 입 벌리지 마.
알았어.